야, 이게 발이 맞아? 야, 열나 커. 야, 이거 신고 찍는 게 낫지 않을까? 이거 신고? 이거 신고?
뭐야, 이거 어찌 신어야 되지?
아, 근데 이거는, 야, 이거는. 야, 옛날 사람들은 이거 신고 어떻게 다녔냐?
그러게.
야, 이 새끼야, 지금 장난해, 지금? 짚신 300 사이즈잖아. 잘못 들어가겠는데? 오씨.
<laughs> 설마 들어가나? 오! 들어갔어요?
운동화 신고 별 의미가 없는데? 이게 완전히. 어우, 야.
오, 씨, 씨, 씨.
아, <laughs> 진짜. 아! 오, 오.
오, 들어.
아, 내 양말!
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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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는 거.
<laughs> 본래
쭉 미끄러졌어, 쭉 미끄러졌어. 내년 시즌에는 이 프로그램이 없어져요. <laughs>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어, 지금. 아.
발가락을 꽂아서.
이렇게. 이렇게 하면 되겠네.
오! 오!
저번에 찍었던 그 그립 탭이 낫네. 오, 대박.
<laughs>
아, 발이 너무, 너무 아프다.
수고했어요.
아, 야, 이런 거 하지 말자, 이제. 야, 옛날 사람들 이거 어떻게 신고 다녔냐, 진짜? 존경스러운데? 스케이트보드는 스케이트보드용으로 꼭 사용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. 아.